강지현의 코인 정보방 무료로 입장하실 분들은 하단 링크를 통해 참여 가능하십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의 코인 뉴스 강지현입니다. 오늘 보실 종목은 솔라나 코인인데요. 최근 오 거래일 연속 상승력을 가져가면서 연고점 십오만 구천 원을 찍어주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어제 날짜 영상에서도 제가 분명 고점 신호와 함께 이 FTX 매도 물량으로 인해 조정 만들어줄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절호의 매수 기회로 삼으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었는데요. 어제 찍어드린 영상을 보시면요. 이 솔라나가 지금 너무 급등을 해줬기 때문에 다시 한번 큰 폭으로 조정을 받을 확률이 매우 높다라고 말씀드리고 있고, 현재 지금 라인 단가에 매수가 잡고 들어가시면 절대 안 된다라는 의미이기도 하죠. 영상에서도 보시면 지금 현재 십오만 육천 원 선에서는 절대 매수가 잡고 들어가시면 안 된다라고 말씀드렸고, 조정 나와줄 수 있기 때문에 그 눌림목에서 우리는 안전하게 매수가 잡고 들어가셔야 된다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제가 운영하고 있는 코인 정보방 먼저 입장하셨던 분들은 해당 여기 라인이죠. 십사만 육천 원 라인 단가에 예약 매수가 걸어 놓으시면서 매수가 잡고 진입하셨습니다. 아직 늦지 않았고요. 지금 현재도 위아래로 지금 조정을 받아주면서 움직임 만들어주고 있기 때문에, 게다가 이 솔라나는 지금 많은 개인 투자자들의 관심도 지금 높아지면서 기관 투자자들의 자금도 많이 유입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FTX 물량이 지금 던진다라고 하더라도 밑에서 받아가는 세력들이 대거 들어와 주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해당 지지 라인을 잘 확인하면서 안전하게 매수가 잡고 들어가셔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앞으로 솔라나의 움직임 어떻게 움직여 줄 건지, 그리고 어디까지 올라가 주게 될 건지 말씀드리면서 어떻게 대응해 나가셔야 되는지까지 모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하기 앞서 제가 운영하고 있는 코인 정보방에서는 앞으로의 대세 상승장이 도래했을 때 같이 주도주로 움직여줄 장기 포트폴리오와 단기 포트폴리오까지 같이 공유드리고 있습니다. 단기 포트폴리오는 수익이 나면 다른 종목으로 실시간으로 변경이 되기 때문에 실시간으로 자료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상단의 전화번호 공일공 육오삼일 칠구공팔 번으로 숫자 영 번 보내주시거나 문자 보내기 힘드신 분들은 하단 링크를 통해서 제가 운영하고 있는 코인 정보방 무료로 입장 가능하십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최근 솔라나의 큰 상승 배경에는요. 최근 솔라나의 기반 밈코인 봉크의 급등과 함께 사가폰 가격도 동반 상승했다라고 합니다. 솔라나의 폰 사가가 미국에 이어 유럽에서도 매진 행렬을 이어가고 있다라고 하는데요. 솔라나 기반의 밈코인 봉크와 사가폰까지 가격이 올라가면서 솔라나의 transaction이 더욱 증가하게 되고 그로 인한 솔라나의 가격 폭등 또한 힘을 실어 주었습니다. 이미 이런 움직임에는 이 투자의 귀재 아크인베스트 대표 캐시 우드가 이런 예견을 했었죠. 그러면서 솔라나에 대해서 극찬을 했었는데요. 캐시 우드는 솔라나가 이더리움보다 합리적인 네트워크를 제공한다라고 했습니다. 과거 이더리움이 비트코인 대비 빠른 성능으로 큰 성공을 거뒀다면 이제는 솔라나가 이더리움 대비 빠르고 저렴한 네트워크 성능을 제공하고 있다라고 했습니다.
즉 비트코인보다 이더리움이 빠르고 이더리움보다 솔라나가 더 빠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러면서 솔라나의 구조적인 장점을 바탕으로 솔라나는 이제 이더리움을 능가하고 있다라고 강조했습니다. 이렇게 거침없는 랠리를 이어가는 솔라나는 올해만 천 퍼센트 폭등을 했고 이더리움을 넘볼 기세다라고 하죠. 지금 시총 삼 위까지 올라와 줬습니다. 지금 알트코인에 비하면요, 이더리움이 일 위죠. 그런데 그 다음 바로 이 위로 올라와 줬다라는 거죠. 최근 기사를 보시면 모든 암호화폐 투자자들의 시선이 이 솔라나에 쏠렸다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솔라나의 가격 급등 속에 십이월 활성 신규 주소 사상 최대를 기록하고 있다라고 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조정을 받아줄 때 그 저가 매수 기회를 놓치시면 안 된다라고 말씀드렸고, 지금 현재도 보시면 다 재차 끌어올리면서 상승 마감시키려는 움직임 만들어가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런 조정 장세가 만들어지는 신호가 나타나면 그때 절호의 기회로 삼고 그 타이밍을 놓치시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운영하고 있는 코인 정보방 입장하셨던 분들은 지금 현재 다시 한번 저점에서 매수가 잡고 진입해 나가셨다라는 겁니다. 이 솔라나는요, 지금 주봉 차트로 보셨을 때 이전에 이 FTX 사태 때로 크게 하방 압력을 받았던 코인이었죠. 왜냐면 이 에프티엑스가 투자했던 코인이 바로 이 솔라나였고, 그로 인해서 에프티엑스가 가장 많이 보유하고 있던 코인도 바로 이 솔라나였기 때문이죠. 하지만 최근 미 법원에서 FTX 자산 매각 계획을 승인한 가운데 부분적으로 물량을 매도하면서 청산 절차를 밟게 됩니다. 그러면서 모든 에프티엑스의 악재가 해소됐다라고 시장은 판단한 거죠. 그래서 지금 현재 이 솔라나 차트를 보시면요, 오랜 시간 동안에 계속 횡보를 하다가 이제 막 이 법원의 결정이 나와주고 이 오만 오천 원 선을 뚫어주는 움직임 만들어줬다라는 겁니다. 다른 코인들은 이미 진작에 이 FTX 사태 때의 금액을 모두 복구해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모든 악재를 해소하고 솔라나의 구조적인 장점으로 인해 상승력을 만들어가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이전에 이 오만 오천 원을 넘어서 줬을 때부터 영상을 찍어드리면서 뭐라고 말씀드렸었나요? 첫 번째 찍어드렸던 영상에서도 보시면요, 오만 팔천 원 라인 단가 오만 오천 원을 뚫어준 시점이었는데요. 지금 현재도 상승 랠리를 이어갔던 부분이기 때문에 조정 구간은 나와줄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이 눌림목에서 우리는 안전하게 매수가 잡고 들어가셔야 된다 말씀드렸었죠. 그러면서 다음 영상에서도 보시면 이렇게 조정을 받아주면서 끌어올려줍니다. 그러면서 칠만 팔천 원 라인 단가 끌어올려줬었고 다시 한번 단기 조정 만들어줄 수 있다 말씀드렸었죠. 그리고 나서 다시 조정을 만들어주고 끌어올려주게 되는데요. 그 다음 영상에서도 보시면 어떤 움직임 만들어주나요? 바로 여기 구간에서 말씀드렸었던 부분 지금 다시 조정 만들어줬고 재차 반등 나와주는 시점에 영상 찍어드렸습니다.
이제 막 상승 랠리 시작했고 강세 랠리 준비가 됐다 말씀드렸고 상승 랠리 이어갈 거다라고 말씀드렸었는데요. 그 다음 영상에서도 보시면 이렇게 상승 랠리를 이어갔던 지점에서 꾸준히 상승을 이어가죠. 그러면서 장기적으로 어디까지 올라가 줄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었나요? 바로 여기 보시면 제가 여기 십오만 원 선 라인까지 여기까지 돌파해 줄 거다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보시면 앞서 말씀드렸던 여기 구간 십오만 원 선을 뚫어주면서 십오만 구천 원 선까지 돌파해주고 지금 현재 조정 장세를 만들어주고 있는 모습이다라는 거예요. 앞으로도 폭발적인 랠리를 보여주면서 상승할 건데요. 앞서 말씀드렸듯이 알에스아이 지표상으로도 높은 수치에 있고 최근 속보를 통해서 보시면 바로 이 에프티엑스가 가지고 있는 이 솔라나의 물량을 최근 두 달간 동안 육억 육천만 달러 상당의 금액을 거래소에 입금했다라는 건요. 매도하기 위한 신호다라는 거예요. 부채를 상환하기 위해서는 이런 매도 절차를 밟아야 하는데요. 이 에프티엑스도 고점에 매도하고 싶을 겁니다. 그런데 이 육억 육천만 달러가 전부 나오는 건 아니라고 말씀드렸죠. 왜냐하면 법원 판결에서 판매 한도가 주당 일억 달러로 제한되어 있기 때문에 이 물량이 제한되어서 풀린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일요일 저녁에 어제 영상에 찍어드리면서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최대한 고점에 많은 물량을 매도하기 위한 방법이 있죠. 주당 일억 달러로 제한되어 있기 때문에 이 주가 넘어가는 그 시점에 모든 이억 달러를 매도하게 되면 고점에 많은 물량을 매도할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어제 저녁부터 오늘 아침까지 매도 물량으로 쏟아지면서 조정 장세 만들어줄 수 있다라고 분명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솔라나 움직임 보시면요. 오늘 날짜 저가 십사만 오천 원까지 지금 움직임 만들어줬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 실시간으로 확인하고 지지받아주는 여기 라인 단가 십사만 육천 원 라인 단가에 매수가 잡아드렸습니다. 아직까지 늦지 않았고요. 지금 현재도 분봉 차트로 보시면 이렇게 위아래로 많이 흔들어주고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 지지 라인을 잘 확인하고 어디 라인 단가에 안전하게 매수가 잡고 들어가셔야 되는지 그 부분을 잘 확인해 나가셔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상단의 전화번호 공일공 육오삼일 칠구공팔 번으로 숫자 영 번 보내주시거나 문자 보내기 힘드신 분들은 하단 링크를 통해서 제가 운영하고 있는 코인 정보방 무료로 입장 가능하십니다. 무료로 입장하셔서 솔라나 신규 매수, 추가 매수 들어가는 비중과 함께 매도가 모두 잡아드릴 거고요. 어떤 금전적인 요구 절대 하고 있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솔라나뿐만 아니라 지금 현재 비트코인이 이제 강세장 중반에 와 있다라고 하는데요. 비트코인과 함께 같이 주도주로 움직여줄 대세 상승장에 큰 폭으로 올라갈 장기 포트폴리오와 단기 포트폴리오까지 같이 공유드리고 있습니다. 하단 더보기를 클릭하시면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코인 정보방 무료로 입장 가능하시니까요. 무료로 입장하셔서 실시간 자료 모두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최근 솔라나의 가격 전망을 보시면요. 지금 현재 솔라나는 가격과 시가총액의 놀라운 급등으로 암호화폐 분야의 강력한 플레이어로 입지를 확고히 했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지금 이더리움과의 경쟁 등 어려움이 지속되고 있지만 솔라나의 최근 성과는 긍정적인 전망을 시사한다라고 평가했죠. 그리고 솔라나의 성공은 암호화폐 분야를 훨씬 뛰어넘었다. 만약 솔라나가 암호화폐 전통산업 순위에 포함된다면 전 세계 오백 대 기업 중에 하나로 선정되어 가치면에서 일렉트로닉 아츠나 스포티파이 같은 거대 기업을 능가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그러면서 암호화폐 crypto 유튜버 인베스터 앤서는 smart contract 플랫폼 솔라나가 올해는 이미 큰 상승을 기록했음에도 불구하고 잠재적인 성장 가능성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며 다음 시장 확장기에 삼백육십삼 달러까지 오를 수 있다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지금 현재 이 삼백육십삼 달러의 주장은요, 우리 한화로 하면 사십칠만 원 선인데요. 지금 현재 전고점이 얼마죠? 삼십만 원입니다. 삼십만 원에서 신고가 랠리를 이어가게 되면요, 통계적으로 이 전고점에서부터 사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추가 상승이 무조건 나와주거든요. 통계적으로 무조건 나와주는 수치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오십 퍼센트 상승 흐름을 만들어줬을 때 금액이 얼마죠? 바로 사십오만 원 선이죠. 앞서 유튜버가 예측했던 그 가격선과 지금 비슷한 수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솔라나는 앞으로 더 올라갈 자리가 더 남아있고 지금 현재 조정을 받아줄 때가 절호의 매수 기회다라는 거죠. 지금 아직까지 에프티엑스가 가지고 있는 물량 지금 계속 끌어올려주면 매도하고 끌어올려주면 매도하고 이런 움직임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앞서 분봉 차트를 보셨을 때도 이렇게 계속 지그재그의 움직임 만들어주는 거 확인 가능하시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어느 라인에 지지를 받아주고 있는지 그 부분은 확인하고 안전하게 매수가 잡고 들어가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실시간 분봉 차트를 통해서 세력들이 지금 현재 어떤 움직임을 만들어가고 있는지 그리고 어디 라인에 지지를 받아주고 있는지 그 저가 매수가 모두 잡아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상단의 전화번호 공일공 육오삼일 칠구공팔 번으로 숫자 영 번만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나 카톡과의 권유, 후원유도 절대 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제 영상 꾸준히 시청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도 여러분들의 안전한 투자 기원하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